이번에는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의 차트를 보고 계시고요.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지난 칠월과 팔월 네, 주가는 계속 횡보세를 보였습니다. 네, 구월 들어서 한 단계 더 레벨업 시도가 나왔고요. 최근 삼 개월 증권사에서 제시 중인 향후 일 년 목표 주가 평균값이 오십구만 천 원 나왔고요. 저 상승 여력을 한 사 퍼센트대 정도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애널리스트 탐방 리포트 한번 네, 점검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봤던 그, 음, 컨센서스가 한 오십구만 원대인데, 저 오늘 나온 보고서는 칠십삼만 원 제시하고 있죠. 자, 그럼 삼성증권에서도 한 육십삼만 원, 그렇죠? 네, 구월 들어서 보니까 뭐 육십만 원 이상, 네, 보니까 제시하는 금융권사들이 많습니다. 그렇죠? 한국투자증권이나 엔에이치투자증권 다 육십만 원 이상 제시하고 있고요. 그렇죠. 최근에 현대일렉트릭, 음, 목표 주가, 네, 지금 보니까 거의 뭐 한 육십, 육십만 원대에서 칠십만 원, 뭐 요 정도, 네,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네, 오늘 나온 대신증권의 요 보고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두 줄 요약입니다. 미국 관세와 인식 변경 영향은 완화. 고부가 제품과 지역 다변화로 마진 개선이 지속되고 있다. 그래서 뭐 미국 관세, 네, 트럼프 이제 대통령이 이제, 음, 집권한 이후에 미국 관세가, 음, 특히 미국에 진출한 업체들한테는 상당히 많은 좀 부담이 되고 있는데, 이런 영향이 최근에 좀 완화되었고, 고부가 제품과 지역 다변화, 그래서 지금 여러 지역으로, 그러니까 지역을 다변화하면서 마진 개선은 지속될 거다. 그리고 올해부터 이천이십칠 년 증설 효과, 그리고 데이터 센터 송전망 투자로 중기 성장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분기 프리뷰, 음, 그 이제 삼 분기 실적 추정을 한번 해보는 거죠. 그래서 영업 기준할 때 영업이익이, 음, 전년 동기 대비 한 사십 퍼센트 네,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영업이익률은 한 이십삼 퍼센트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수익성 개선을 기대하고 있고요. 그리고 북미 매출 인식 기준이 이제 선적에서 인도로 변경된 영향은 이 분기 발표로 해소된다. 해소되었다. 그리고 미국 관세 반영에도 고가 제품 비중 확대, 네, 고가 제품 비중을 계속 확대하고 있고, 가격 인상 재고 소진으로 이익을 또 방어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도 이 관세 이야기 나왔는데 관세, 과세 기준 가격은 매출의 약 팔십오 퍼센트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장부 매출 대비 부담은 좀 작게 반영될 것으로 좀 전망되고 있고요. 원래 이천이십오 년 관세는 오십 퍼센트 이상이 이제 고객에게 전가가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선반영 후에 정상 구조로 단기 비용 인식 가능성은 있다라고 보고 있네요. 자, 그리고 수요 지형이 또 이제 변화되고 있고 수출을 다각화한다. 그러니까 지역 다변화에 대한 이야기도 앞에서 나섰죠. 그래서 유럽 재생에너지 확대, 데이터 센터 증가, 노후 송전망 업그레이드로 이런 전력기기에 대한 수요가 상당히 많이 좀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발전소나 공장에서 만든 전기를 안전하게 멀리 보내고 다시 쓸 수 있게 바꿔주는 장치들을 만들고 있는데요. 뭐 이런 음, 또 수요, 그러니까 전력기기 수요, 특히 재생에너지 같은 경우에 뭐 특히 지난번에 제가 음, 그 돈이 되는 핫이슈 말씀드렸던 이 해저 케이블 있죠. 케이블 같은 경우에 풍력 발전을 위해서 지상까지 육지까지 그걸 또, 음, 케이블을 통해 저 운반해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또 수요가 늡니다. 그렇죠. 그리고 데이터 센터에 대한 이런 수요, 이런 게 상당히 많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은 육, 칠백육십오 킬로볼트 장거리 송전망과 지아이에스 초고압 차단기 수요가 확대되고 있다. 그래서 뭐 지아이에스는 초고압 전기를 안전하게 제어하는 고부가 전력 설비인데요. 이것도 상당히 좀 수요가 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네, 중동, 네, 중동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건설이 본격화되고 레퍼런스 기반의 수주가 기대되고 데이터 센터용 전력기기 공급 엠오유도 네, 체결했다라고 하고 있네요. 그래서 실적 전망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연간 실적, 네, 올해 예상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사십 퍼센트 증가한 구천삼백칠십사억 원이라고 하고 있고요. 영업이익률 한 이십일 퍼센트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증설. 네, 증설은 성장의 어머니라는 말이 있죠. 그래서 사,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울산 변압기 천사백억 원, 미국 앨라배마 팔백억 원 증설 완료. 이미 증설 완료했고요. 가동률이 계속 올라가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는 국내 배전용 차단기 이천오백억 원 증설, 누적 오천억 원 수준으로 확대되었다.
그리고 내년, 내년 사 분기에는 국내 변압기 이천억 원, 미국 공장 천억 원 추가 증설이 예정되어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증설을 꾸준하게 하는 업체죠. 그만큼 지금 수요도 늘고 네, 수요에 부응하기 위해서 증설을 상당히 적극적으로 하고 있다는 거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네, 이 리포트 네, 원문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봤던 내용들 쭉 나와 있죠. 음, 그래서 목표 주가도 상향하고 있고 관련된 여러 가지 자료들, 뭐 실적 추이 및 전망, 그리고 사업부별 매출액 추이, 수주잔고, 그렇죠? 수주잔고 상당히 중요한데 뭐 지역별 수주잔고 계속 우상향합니다. 음, 계속 성장하는 네, 회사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미래가이드 앱을 통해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에 대해서 한번 점검해 봤습니다.